이제는 주방에 없어서는 안 될 필수품이 되어버린 전자레인지. 그러나 우리에게 항상 편리함만 줄 것 같았던 전자레인지가 자칫 무시무시한 폭탄으로 돌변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렸다간 큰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계란입니다. 최근 전자레인지에 계란을 넣고 돌렸다가 계란이 폭발하는 바람에 크게 화상을 입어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과거 한 방송사에서 전자레인지로 계란빵을 만드는 방법을 소개했는데 그것을 따라 만들었던 한 시청자가 얼굴과 눈 주위에 화상을 입었던 일이 발생해 큰 논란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계란을 물에 넣고 삶으면 물이 계란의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해 계란 내부의 수증기가 생성되는 속도와 압력의 상승이 완만하게 이루어져 계란 껍데기가 견딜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압력이 유지되어 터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계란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계란 내부의 수분이 빠르게 가열되어 수증기가 급속도로 발생하고 내부 압력이 급격히 상승해 계란 껍데기와 안에 있던 막이 이를 견디지 못해 펑 하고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여기서 더욱 주의할 점은 간혹 전자레인지에 돌렸는데도 계란이 폭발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겉이 멀쩡해 보인다고 해서 한 입 물었다간 입안에서 뜨거운 계란이 폭발해 심각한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계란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익히는 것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안되는 것. 두 번째는 스테인레스입니다. 최근 한 쇼핑몰에서 이러한 글이 올라와 큰 화제가 됐었는데요. 전자레인지를 구입한 구매자는 밥그릇으로 보이는 물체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렸는데 밑에 유리 받침대가 돌지 않아 마찰로 인한 화재가 일어났다고 후기를 적었습니다. 화가 난 구매자는 판매자 측에 연락을 해 집에 불이 날 뻔했으니 보상을 해달라고 요구했지만 오히려 작성한 글이 비공개 처리될 수 있다는 통보를 받았는데요. 과연 정말로 전자레인지가 문제였던 것일까요? 전자레인지에서 불이 났던 이유는 바로 스테인레스 재질의 물체를 넣었기 때문인데요. 전자레인지는 전자파를 음식의 물 분자에 흡수시켜 진동을 일으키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마찰열로 음식이 가열되는 원리인데 스테인레스와 같은 금속 성분으로 이루어진 물체들은 전자파와 충돌하고 반사시켜 안에 있는 음식은 전자파가 닿지 않아 데워지지 않으면서 오히려 스파크를 일으켜 화재가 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스테인레스 용기는 물론 통조림이나 금속 장식이 있는 식기, 알루미늄 호일 또는 철수세미를 소독한다는 이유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렸다간 화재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플라스틱입니다. 혹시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사용한 적이 있으신가요? 플라스틱 중에서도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면 안 되는 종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수많은 플라스틱 중에서 전자레인지에 사용해도 되는 플라스틱은 2번과 5번이 해당됩니다. 2번은 고밀도 폴리에틸렌으로 만들어진 플라스틱으로 70에서 섭씨 100도 정도의 높은 내열 온도를 지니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5번 폴리프로필렌도 마찬가지로 121에서 섭씨 165도로 내열 온도가 높고 고온에서도 형태가 변형되지 않아 사용이 가능합니다. 플라스틱 하면 떠오르는 또 다른 문제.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한 플라스틱들은 환경호르몬에 안전할까요? 플라스틱 제품에서 검출되는 위험한 환경호르몬 물질은 바로 비스페놀 A라는 물질입니다. 1950년대부터 사용되어 왔던 비스페놀 A 성분은 인체에 유입될 경우 내분비계 교란을 일으켜 비만을 유발하거나 간의 문제를 일으키는 등 신체의 정상적인 기능을 방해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2번과 5번 플라스틱은 비스페놀 A가 들어있지 않으며 환경호르몬 또한 검출되지 않아 전자레인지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외의 플라스틱들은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환경호르몬이 용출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비닐랩입니다. 남은 음식을 데우기 위해 비닐랩을 씌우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플라스틱 재질 중 하나인 폴리염화비닐 재질로 만들어진 비닐랩은 프탈레이트라는 환경호르몬이 들어갑니다. 프탈레이트는 딱딱한 플라스틱을 부드럽게 해주는 가소제인데 이 성분이 들어있는 비닐이 열에 가열되면 프탈레이트가 방출돼 음식에 들어가고 그것을 섭취하게 되면 암, 생식기능 장애 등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 시중에서 파는 가정용 랩은 프탈레이트가 검출되지 않는 폴리에틸렌으로 대체되고 있는 추세지만 프탈레이트가 들어간 폴리염화비닐 랩이 상대적으로 접착력 등이 우수해 아직도 일부 가정용이나 업소용으로는 사용되고 있습니다. 때문에 폴리염화비닐 재질로 만들어진 랩은 섭씨 100도 이상으로 가열하거나 고온의 음식에 닿으면 안 되고 전자레인지에 사용하면 안 됩니다. 또한 랩에 들어간 성분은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방 함량이 많은 고기나 튀긴 음식 또는 알코올이 많은 식품을 랩에 직접적으로 닿게 하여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컵라면입니다. 컵라면에 흔히 쓰이는 일명 스티로폼이라 불리는 폴리스티렌은 가공이 쉬우나 일반적으로 내열성이 약해 전자레인지에 가열하면 용기가 변형되거나 유해 물질이 녹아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별도 표시 없이 스티로폼으로 된 일반 컵라면은 대부분 전자레인지에 사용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렇다면 종이로 제작된 컵라면은 괜찮을까요? 종이로 제작된 컵라면 용기의 경우 종이 안쪽의 내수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폴리에틸렌이라는 물질이 코팅되어 있는데요. 폴리에틸렌은 기본적으로 열에 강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두께나 가공 방법에 따라 내구성과 내열성이 다를 수 있으므로 컵라면 포장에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이라고 적혀 있는지 반드시 확인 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전자레인지용 컵라면이라도 윗면의 은박 뚜껑은 불꽃이 튀면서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 뚜껑의 표시사항도 꼭 확인해야 하며 전자레인지용 제품이라 하더라도 표시된 가열 시간을 넘겨 반복적으로 데우면 용기가 변형되거나 일부 성분이 녹아 나올 수 있으니 포장 겉면에 적힌 조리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알루미늄 호일입니다. 몇몇 분들 중에는 음식 위에 알루미늄 호일을 덮은 채 무심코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는 정말 위험한 행동으로 앞서 말씀드린 스테인레스와 마찬가지로 호일은 금속성 물질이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의 마이크로파를 반사시켜 스파크가 발생하고 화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는 유리용기입니다. 가정에서 유리로 만든 밀폐용기를 많이들 사용하고 전자레인지로 음식을 데우거나 조리할 때도 유리용기를 이용하시는데요. 유리로 된 식품용기는 일반 유리재, 가열조리용 유리재, 크리스탈 유리재 등 종류가 여러 가지이고 유리라 하더라도 다 같은 유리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특히 많이들 오해하는 경우가 내열유리와 강화유리인데요. 내열유리를 만들 때는 특수한 원료를 넣어 급격한 온도 변화에 견딜 수 있도록 만들어졌지만 강화유리는 일반 유리 소재와 같은 성분을 넣고 열처리 등을 통해 표면만 강화 처리한 것이므로 작은 흠집이나 급격한 열변화에 의해 쉽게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구분지어 사용해야 합니다. 판매 중인 유리용기의 표시사항에 전자레인지에 사용이 가능한지, 직화나 오븐에 사용이 가능한지 또는 식품용 유리 용기가 맞는지 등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릴 때 용기 뚜껑을 닫고 돌리면 내부 압력으로 인해 폭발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용기 뚜껑을 열어둔 채 돌리셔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종이입니다. 흔히 종이컵이나 치킨, 피자 등 남은 음식을 종이용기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리곤 하는데요. 종이컵같이 식품을 담는 종이용기들은 종이가 젖어서 찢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내부에 폴리에틸렌이라는 성분을 코팅합니다. 이 코팅제는 녹는 온도가 물에 끓는 점보다 높기 때문에 물이나 커피 등을 담아도 벗겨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담아 돌리게 되면 기름에 의해 녹는 온도를 초과해버리기 때문에 자칫하면 코팅제가 녹아 체내에 흡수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종이에 불이 붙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으니 음식을 데울 때는 되도록 전자레인지 전용 그릇에 옮겨 담아 데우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